범죄도시의 조선족 흑룡파,
잘 지냈니?
조선의 총잡이, 정체불명의 악랄한 연쇄살인마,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요.
피아니스트. 언제나 새로운 캐릭터로 놀라움을 선사하는 팔색조 같은 배우 김성규의 이야기입니다. 김성규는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올해 서른다섯 살입니다. 어려서부터 달리기를 좋아하던 김성규는 고등학생 시절 댄스팀 활동을 하면서 댄서를 꿈꾸기도 했다고 합니다. 함께 춤을 추던 선배가 뮤지컬 공연을 하게 돼서 선배의 공연을 보러 갔다가 문득 연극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김성규는 대진대학교 연극영화학부에 들어가 연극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졸업 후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던 김성규는 이천십삼 년부터 연기의 매력에 빠져 본격적인 연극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천십사 년 영화 기술자들의 단역으로 스크린에 데뷔했습니다. 이후 하정우 주연의 영화 터널의 단역을 거쳐서 마침내 이천십칠 년 화제의 영화 범죄도시에서 흑룡파 보스인 장첸의 왼팔 역할인 양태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의 과정이 너무나 힘들었던 김성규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딱 한 작품만 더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배우를 그만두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출연한 범죄도시를 통해 윤계상, 진선규와 함께 진짜 조선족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완벽한 연기를 선보이며 영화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었고 처음으로 소속사와 계약도 맺었습니다.
양태야, 도끼 꺼내라.
범죄도시의 강윤성 감독은 김성규는 메소드 배우라며 촬영을 하는 동안 내내 양태를 품고 있었고 그의 날것 같은 연기력은 타고났다는 말로 칭찬했다고 합니다. 이후 권상우, 성동일 주연의 영화 탐정 리턴즈에 출연 후 이천십구 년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의 영신 역으로 극중 없어서는 안 될 감초 역할을 맡아 거칠고 야성적인 매력을 뿜어내면서 다시 한번 그의 존재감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아, 이 명탐정님이 그 허접 같은 사건까지 출동해야 되는겨?
같은 해 영화 악인전에서 드디어 김성규는 영화 첫 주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연쇄살인마 K를 연기하면서 극중 조직 보스인 장동수를 표적으로 잡고 살인을 시도하면서 마동석과 갈등을 보이며 악랄한 살인마 연기를 선보입니다.
자빠졌네.
연쇄살인마 역을 실감나게 하기 위해 김성규는 피폐하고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보이고 싶어서 몸무게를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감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영화를 통해 김성규는 무려 칸 영화제에 초청을 받고 레드카펫도 밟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킹덤 시즌 원에 이어 시즌 투에서도 영신 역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티비엔 드라마 반의반에서 드라마 첫 주연으로 강인욱 역을 맡아 피아니스트로 다시 한번 연기 변신에 성공하면서 안방극장에서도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우리에게 비포 시리즈로 잘 알려진 에단 호크라고 합니다. 배역마다 완전히 다른 이미지로 변신을 해서인지 아직 얼굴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김성규를 신인 배우라고 생각하지만 그의 이전 출연작을 보고 동일 인물이었다는 사실에 놀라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계가 없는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천의 얼굴이라 불리는 배우 김성규의 스토리는 앞으로 더 빛날 것 같습니다.
킹덤이라는 드라 그 작품 속에 있는 인물로서 저를 보셔서 되게 멋있게 생각하시고 섹시하다고 얘기하시고 이런 반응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나는 누구인가라는 생각을 해볼 때도 있고, 킹덤이라는 드라 그 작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